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. 야조용해 신. 어돌고돌라는 개인적으로 어 너무 멤버들한테 음. 너무 깊게 해주고 싶은 어, 말이었어. 아, 아. 누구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었고. 아왜 음. 그래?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어야뭐거왜 이러? 나나나 울지 말자. 야, 왜 이렇게 <목소리> 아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말자 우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었고 어... 그리고 캐럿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었어 <laughs> 그런 마음이었어 <laughs> 와와와 <와우, 와우, 웃음> 고마워 <laughs> 우지아로 <우지하러. 웃음> 가겠습니다 <가면 웃음> 울지마 울어도 돼울지마 <laughs> <우지> <laughs> <laughs> 사랑한다 아니야 맘편히 울어 야, <laughs> <하나>. 고마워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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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와우> 가자 <laughs> 야우는 대로 노래 불러그자 그래 가 사랑한다. 그런 정말 이런 소중한 곡을 우리 한번 같이 부릅시다아 어 어, 쪽파요. 아 뭐가 쪽파지왜 아 쪽파해요? 아 멤버들인데 그냥 뭐야? 도 있지. 아, 나는 멤버지 인데와나비 일절에 페스는 일절 없네. 해서 나. 마막속도 아, 어. 아. <목소리도> 아, 많았는데 우리가. 아, 우리가 이게 어떻게 나는 할 시간이 어디 겠어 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찬을 거야 시계의 바늘처럼 자 여러분, 그렴 같이 불러 주 줘요. 가자! 뭐라고? 라라라 라라라 라나는 가나아 뭐야? 아치 아, 아, 아. 않는 자, 여러분. 가자. 같이 불러 주셔야 돼요. 라라라 <목소리>

이거 뭐야 라라라라 <목소리> 라라라라 아 올라온다 <목소리> 오케이 <웃음> <웃음> 어, <웃음> 와. 아 imagine. I can't imagine. I can't imagine. I can't i 본 사람 <laughs> 아니야 진짜... 나 생각보다 너일할 때도 다안 울고 잘안뭐하다 한다. <laughs> <안 울어. 웃음> <laughs>